안녕하세요. 이번 강의에서는 이해인 시인의 가을 노래 영상시를 만들기 위해 PhotoScape X에서 마스크에 사용할 이미지를 만들고 가을 영상 미디어 파일을 가져와 삽입하고 마스크를 만들고 영상에서 비디오와 오디오를 분리하여 오디오를 삭제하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해인 수녀님의 가을 노래 영상시 만들기에 사용할 마스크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서 PhotoScape X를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탕화면에서 PhotoScape X 아이콘을 더블 클릭해서 엽니다. PhotoScape X가 열리면 사진 편집으로 갑니다. 사진 편집에 가서 오른쪽에 보면, 가운데 보면 여기 새로 만들기라고 있습니다. 새로 만들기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가로를, 여기 가로를 천이백팔십으로 합니다. 그리고 세로의 높이를 칠백이십으로 합니다. 그리고 배경을 흰색입니다. 흰색. 그리고 확인을 클릭합니다. 확인. 이 이미지가 이제 마스크로 사용할 이미지를 여기서 이제 만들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시냐면 여기서 오른쪽에 편집에, 편집에 여기에 변형입니다. 변형, 변형, 변형을 누르시고 변형 중에서 여기 가위가 있습니다. 가위는 이제 오려내는 건데 가위가 있습니다. 가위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제 요겁니다. 가위. 그 중에서 여기 보시면 여기 오른쪽에 여러 가지 모양들이 있습니다. 여기 있는 모양 중에서 하나를 선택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저는 가운데 있는 것 중에서 밑에서 두 번째 얘를 선택할 겁니다. 이렇게 여기 밑에입니다. 여기 밑에 여기 배경을 배경을 이거를 투명하게 합니다. 그러니까 이 투명이라는 것은 요걸 얘기합니다. 여기 거기를 투명하게 여기를 클릭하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수평, 수평이고 수평의 위치가 있습니다. 위치를 얘를 얼마로 하냐면 여기를 육십으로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육십. 예. 그 다음에 위치를 육십으로 하고, 그 다음에 가로폭을, 여기를 가로폭을 오십으로 합니다. 여기를 오십, 여기를 오십으로 하고, 그 다음에 여기가 육십, 오십, 거리를 얘를 얼마로 하냐면 백으로 합니다. 그래서 거리를 얘를 오른쪽으로 확 당깁니다. 이렇게 백. 그러면 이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흰색, 여기가 흰색, 그리고 여기가 이제 투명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제 마스크를 사용할 겁니다. 마스크를 사용하게 되면 시가 이 부분에서 이렇게 투명한 부분에서 이렇게 나와 가지고 여기서 시가 이렇게 여기서 이제 여기에서 이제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와 같은 영상시를 만들기 위한 예, 마스크입니다. 이 마스크를 사용할 이미지입니다. 그래서 요, 얘, 요, 얘를 이제 저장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를 적용하고 여기서 적용 버튼을 누르고 적용 버튼을 누르고 그 다음에 요 이미지를 저장할 겁니다. 여기 저장입니다. 저장, 저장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 다른 이름으로 저장입니다. 다른 이름으로 저장. 로컬 디스크 C에 까리따스 활용반에 사십육 강입니다. 여기서 파일의 이름을 마스크라고 합니다. 마스크, 마스크 하고 여기서 파일의 이름을 마스크라고 하고 가운데 부분을 투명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파일 형식이 피엔지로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저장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얘가 이제 저장이 됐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포토스케이프를 닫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파워 디렉터를 더블 클릭해서 열겠습니다. 파워디렉터 아이콘을 더블 클릭해서 엽니다. 파워 디렉터가 열리면 미디어 파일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미디어 가져오기, 미디어 파일 가져오기.
로컬 디스크 C에 까리따스 활용반에 사십육 강입니다. 사십육 강에 보면 Autumn Day라는 엠피쓰리 파일하고요, 가을이라는 엠피포 파일이 있습니다. 요 두 개 파일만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요 두 개를 같이 이렇게 선택해서 열기를 합니다. 그러면 요 파, 아, 미디어 파일 중에서 가을이라는 영상 파일을 일 번 비디오 트랙에다 먼저 이렇게 드래그해서 가져다 놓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마스크를 사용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에, 마스크를 사용하기 위해서 이 가을이라는 엠피 파일을 삼 번 비디오 트랙에다 또 한번 갖다 놓을 겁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삼 번 비디오 트랙이 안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삼 번 비디오 트랙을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 요걸 여기를 클릭합니다. 여기를 클릭하고 여기 이제 트랙 관리자라고 하면 트랙 관리자에서 비디오 트랙하고 오디오 트랙을 하나씩 추가를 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추가 이렇게 되면 추가 이렇게 그래서 확인을 누릅니다. 확인. 그러면 여기에 트랙이 이렇게 추가가 됩니다. 그러면 가을이라는 엠피포 파일을 이번에 다시 삼 번 비디오 트랙에다가 가져다 놓겠습니다. 다음으로 마스크를 만들겠습니다. 삼 번 비디오 트랙에 있는 이 클립을 이렇게 선택합니다. 그리고 디자이너, 마스크 디자이너입니다. 예, 마스크 디자이너 보면 여기에 예, 마스크에 관련된 예, 템플릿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마스크를 만들 이미지를 마스크를 만들 이미지를 PhotoScape X에서 만들어서 저장했습니다. 그래서 그 마스크 만든 그 이미지를 불러다가 마스크를 만들겠습니다. 그러면 얘를 스크롤바를 밑으로 이렇게 쭉 내리면 여기에 이미지 로드라고 나옵니다. 이미지 로드를 이렇게 클릭하고요. 그리고 local disk C에 까리따스 활용반에 사십육 강입니다. 사십육 강에 마스크 피엔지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스크 피엔지를 더블 클릭해서 엽니다. 그러면 여기에 마스크 알파 채널이라고 이런 대화상자가 뜨는데 거기서 알파 채널을 사용해 마스크 만들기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거기가 기본적으로 체크되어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확인을 누릅니다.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마스크가 이렇게 이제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면 이 마스크를 적용할 겁니다. 그래서 이 마스크를 이렇게 클릭합니다. 클릭하고 여기서 확인을 눌러 보겠습니다. 확인. 그러면 얘가 이제 마스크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면 얘가 이제 마스크를 제가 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마스크라는 얘기는 뭐냐면, 마스크는 피사체의 필요한 부분만 보이게 하는 얇은 덮개나 또는 판을 의미하고, 파워디렉터에서 마스크 디자이너에서는 파워디렉터의 마스크 디자인에서는 이제 흰색 부분과 투명 부분이 있습니다. 이제 흰색 부분은 요 마스크가 적용된 요, 요 클립의 이미지가 보이고, 얘가 이제 보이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투명 부분이 있습니다. 투명 부분을 통해 가지고 요 앞에 있는 요 전 부분에 있는 미디어에 미디어가 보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잠깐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타이틀룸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타이틀룸에 가서 여기에 이제 제가 여러 가지 타이틀이 있는데 이 중에 타이틀을 하나 이렇게 가져다가 한번 이렇게 요걸 이 번 비디오 트랙에다가 이 번 비디오 트랙에다 이렇게 갖다 놨습니다. 그리고 얘도 이제 길이를 길이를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길이를 얘도 이제 길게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현재 얘가 얘가 그 마스크가 만들어, 요게 이제 마스크가 적용된 클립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얘를 맨 앞으로 보내 가지고 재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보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마스크 이미지를 만들 때 여기가 흰색 부분이었고 여기가 흰색 부분이었고 여기가 투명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있는 흰색 부분은 얘는 요겁니다. 요거 요거고 요 글씨는 요겁니다. 요 글씨는 요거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요 이미지는 요 이미지는 여기에 요 이미지가 보이는 겁니다. 이렇게. 예, 그래서 마스크가 예, 그렇게 적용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얘는 그냥 마스크를 제가 설명하기 위해서 얘는 삽입된 거니까 얘를 클릭해서 얘를 없애겠습니다. 없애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여기서 이제 얘하고 얘가 같이 오디오가 겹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디오를 하나를 삭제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일 번 트랙입니다. 일 번 트랙에 있는 여기서 오디오, 이 영상에서 오디오를 분리를 합니다. 분리하는 방법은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을 이렇게 클릭합니다. 그리고 비디오와 오디오 링크 해제 여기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얘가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밑에 있는 이 오디오만 이렇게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휴지통에 넣어버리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예, 오디오는 이거 하나만 남게 됩니다. 그래서 두 개가 겹쳐지는 것 중에 하나를 제가 예, 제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예, 여기까지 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한 것을 예, 프로젝트 저장을 할 겁니다. 파일에 프로젝트 저장, 로컬 디스크 C에 까리따스 활용반에 사십육 강입니다. 사십육 강에 파일의 이름을 가을 노래 이해인이라고 할 겁니다. 가을 노래, 가을 노래 이해인하고 저장을 누릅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시간에 이해인 시인의, 이해인 시인의 가을 노래라는 시를 입력해 가지고 영상시를 만들 겁니다. 파워디렉터를 닫겠습니다. 이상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